정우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. 며느리 수진이가 전화로 울면서 말했어요.
어머니, 정우가. 정우가 신혼여행에서 사고를 당했어요.
그런데 이상했어요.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들었거든요. 신혼여행인데 남편 혼자 올레길을 간다고요? 그것도 위험한 절벽길을? 더 이상한 건 수진이가 벌써 장래 일정까지 생각해뒀다는 거예요. 남편이 죽은 지 하루도 안 됐는데 말이에요. 그날 밤 정우 방에서 충격적인 걸 발견했습니다. 컴퓨터에 메시지가 계속 오고 있었어요. 정우 휴대폰과 동기화가 되어 있는 것 같았는데, 정우가 죽었는데 어떻게 메시지가 와요? 분명히 뭔가 이상해요. 우리 정우에게 정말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저는 반드시 알아내야 해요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화면 좌측 하단의 삼각형을 눌러주세요.